2022년 제2회 하동문인협회 회원들의 디카시 전시회가 찰나의 힘으로 시를 찍다라는 주제로 9월 30일부터 10월 3일까지 하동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됩니다. 전시 기간 중에 방문하셔서 사진과 시의 만남으로 깊은 울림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섬섬옥수 같은 회원님들의 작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빈손. 김남호. 결국 이런 날 올 줄 알았네라. 저기가 바로 주막인데 이렇게 많은 황금을 갖고도 막걸리 한 잔 마실 수가 없는 날. 이팝꽃. 김남호. 하얀 순눈길 위에 찍힌 새 발자국 같다. 새벽길 떠나는 어미새의 시린 발가락 같다. 굶어 죽은 새의 영혼 같다. 호박잎 수의. 김남호. 저런 호박잎으로 수의 한 벌 짓고 싶네. 쉰 보리밥 같은 이번 생. 호박잎으로 쌈 싸듯이 둘둘 말아줄. 꺼끌꺼끌 수의 한 벌 짓고 싶네. 호박꽃 한 송이 노잣돈으로 꽂고 싶네. 늦여름. 강정숙. 뜨겁던 시절은 하늘길 너머로 지나고 태풍의 위력에 뼈대만 남은 마른 손, 허름한 외로움이 담장으로 내려와 말없이 고개 숙인다. 하얀 고무신. 강정숙. 지나간 봄날이 그리워 토막난 몸으로 봄꿈을 꾼다. 그리움도 썩으면 꽃으로 피는가. 기다리던 꽃말이 툭 터지자 버선보다 먼저 나서는 하얀 고무신들. 사리탑. 강은담. 가사 장삼 벗겨내니 아라리 사리가 박히셨구나. 속세에 더럽힌 손 씻고 또 씻어 옥수수 옥수수 부처님 되셨구나. 염천지옥 한가운데에 사리탑 세우셨구나. 소금쟁이. 강은담. 지팡이 빠트린 심봉사처럼 온종일 무리를 더듬는다. 허방이다. 허방이다. 걸어온 일생이 허방이다. 어느 세월에 이 허방 건너가나.
만년설. 김도연. 거친 숨결 하얗게 쌓인 고행. 묵언에 드는 길 아득하다. 구름이 맨몸에 산을 덮고 덧씌우듯 마음의 때 벗기며 깨달음을 얻는다. 클로즈업. 김도연. 어둠을 걷어 올리자 한 폭의 수묵화다. 수묵화를 당겨보니 두 척이 또 그림이다. 더 가까이 당겨보니 땀내 물씬한 일상이다. 경전. 김용철. 빈 껍질 하나 짊어진 삶이 버거워 천근 세월 가슴에 품고도 평온한 당신 닮고 싶어 엎드려 탐독하고 있습니다. 노점상. 김용철. 까칠한 손이 온기도 없는 봄을 찍고 있다. 좌판에 팔다 남은 것들은 겨울이 깊어가는데. 천도제. 남유정. 어머니, 그곳에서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지요. 하늘 모내기. 남유정. 먹고 살겠다고 발버둥 치는 땅. 눈물과 한숨과 피땀으로 절은 땅. 죽어서도 못 벗어나고 묻히는 땅. 이제 땅을 버리고 하늘에서 살리라. 뭉게뭉게 하늘에다 모내기 하리라. 당부. 박순연. 울지 않으려고 바다로 나갔다. 금빛 가득한 바닷길은 이토록 따뜻한데 울 일은 어찌 바닷물처럼 넘치는가. 그대 아프지 마라. 봄이다. 보물찾기. 박순연. 찾았다. 잃어버린 파란 구슬 하나. 하늘과 수면의 경계를 지운 시간. 어린 유년의 추억이 알박혀 있다.
구미호, 왕나경. 붉은 눈 백발머리 아홉 꼬리가 담장 위 날아올라 화들짝 놀란 가슴, 서릿발 내리친 자리, 한여름밤 이야기. 꽃길, 왕나경. 꽃길로 꽃길로만 걷게 해주겠다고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내밀던 그 손 덥석 잡았더니 그 꽃길 아래에는 천길 만길 수렁이었네. 절제, 유기자. 채우고 비우는 일이 너의 일이었다면 보내고 기다리는 일은 나의 일이었다네. 오늘 밤 그대 계영배 한 잔 드시게나. 행운, 유기자. 아무도 죽지 않는 10원짜리 동전. 시가 100만 원까지 오간다는 1970년산 적색 희귀동전. 무사람들 오가는 발끝에서 주었네. 떨어진 체면 무릅쓰고 허리를 굽혔네. 행운은 가끔 체면 몰래 온다네. 알 수 없지만 이동배. 땅에 내디딘 나의 두 발과 몸뚱이, 동그랗게 맞잡은 너의 그림자, 알 수 없는 또 하나의 실체. 우리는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그림자, 이동배. 그늘은 천상의 그림자, 지친 마음을 다독이는 아름다운 멜로디처럼 앙상한 줄기로나마 손짓합니다. 건배, 이은하. 레드빛 사랑연가. 드레스 차려입고 정열을 가득 채워 격조를 높인 건배. 뜨겁게 물들인 가슴, 얼굴 붉힌 조명등. 둥지, 이은하. 엄마의 품 안에서 편안한 잠을 잤어. 세상을 나오기 전 걸음마 배운 쉼터. 날개를 펼치는 순간 달콤한 곳 알았어. 빈밀, 이필수.
그날 거기에서 대체 너는 무엇을 보았기에. 장날 이필수. 내일 서울서 손자가 온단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새끼가 온단다. 무얼 줄까, 무얼 줄 수가 있을까. 주섬주섬 들고 나와 펼쳐놓는다. 죽일 놈의 외사랑. 너덜너덜 70평생을 펼쳐놓는다. 검은 기억. 이목경. 까맣게 타버린 기억이다. 연기 냄새 매캐한 세월이다. 치매 앓는 우리 엄마. 초점 잃은 눈동자다. 산산이 부서지는 내 가슴이다. 짠 그리움. 이목경. 봉숭아 꽃잎 곱게 찌어 손톱마다 물들여주던 당신. 오늘은 그 손톱 남분분 남분분. 장독대마다 박혔다. 해가 갈수록 다려지는 짠 그리움. 우물. 장순옥. 난 깨진 항아리. 하늘 담고 구름 담아 호수로 산다면 괜찮은 인생. 연정. 장순옥. 우란에서 흠모하다 담을 넘은 급하다 급한 붉은 내 달붐. 그님 어디 오고 있을까. 사랑. 정혜숙. 자꾸 못생겼거나 옹이 박혔다고 외면당한 아이들. 뜨거운 열판에서 달아오른 순정. 엉겅퀴의 봄. 정혜숙. 누가 그랬을까. 내 몸통과 머리를 자를 순 있어도 내 붉은 심장은 꺾지 못하리. 애호박. 진효정. 천둥번개 칠 때마다 가슴 다독거려 주시더니 인제 그만되었다고, 그만하면 되었다고 푸른 손바닥 활짝 보여주시네. 천년의 결심. 진효정.
천년이 지나도 세상은 저 모양 저 꼴인데 그동안 나는 누굴 제도했다는 말인가. 약속 같은 건 두 번 다시 하지 않으리. 새끼손가락 잘라버리고 세 번 침뱉고 돌아서리. 쇠북을 치며 불러도 절대로 돌아보지 않으리. 공양. 최동욱. 간절한 마음 모아 딸아의 이름으로 연등을 단다. 긴장감은 늘 체육관 저 소리들 속에 갇혀있고 승과 패는 들숨과 날숨 사이에 있건만 그래도 프로선수 푸른 꽃 피운 것 보면 대견하다. 우리 딸 잘 견뎠다. 솟대의 자유. 최동욱. 자유는 이미 내 가슴 속에서 둥지를 틀었다. 또 하나의 하늘이 열리고 그 산능선을 따라 솟대는 날개를 달고 바람의 끝보다 더 멀리 날아간다. 바다와 소녀. 최하나. 소녀야, 어디를 보고 있니? 바다의 돌고래를 찾고 있니? 넌 나의 소중한 분신이니까. 너의 미소를 태우고 배를 밀어 모든 근심은 바다로 흘려보내자. 엄마. 최하나. 칠불사 작은 평상에 앉아 무엇을 생각하시나요? 일평생 손발 닳고 손죽까지 보듬는 나무되어 지나가는 애벌레와 흰나비에게도 조용히 속삭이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천년 고찰에 어울리는 그런 당신은 원초적 본능. 하무. 나의 혁명은 끝나지 않았다. 찢어 죽이고 말려 죽일 테다. 녹슨 내 원한은 낡을수록 더 아프고 고통스러울 것이니. 박경리 소설 토지 중에서. 장지뱀. 하무. 혹시나 해서 와봤네. 역시나 하고 부질없을 줄 알면서도 예전 살던 집터에 오면 헤어진 부모 형제 흔적이 남아 있을까 해서. 기도. 현이모.
영혼 없이 던져진 기도는 영혼을 병들게 하고, 간절함으로 던져진 기도는 소원 하나씩 달고서 별이 되었네. 오체투지 현이모. 비 오는 날 무거운 삼등에 지고 구불구불 인생길 돌아 오늘도 오체투지 중.